안녕하세요. 오늘은 태권도 품새 시합에서 긴장을 해소하는 5가지 방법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. 첫 번째, 심호흡. 깊은 숨을 쉬면 긴장이 풀리고 좀 더 안정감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. 두 번째, 루틴 만들기. 경기 전 자신만의 루틴을 만들어 긴장을 완화하세요. 세 번째, 경기 경험을 쌓기. 경험을 쌓으면 긴장감을 자연스럽게 줄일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이완 훈련. 이는 긴장된 근육을 풀어주는데 도움이 됩니다. 마지막으로 이미지 트레이닝. 성공적인 경기 장면을 머릿속으로 그리며 자신감을 키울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태권도 품새 시합에서 긴장을 해소하는 5가지 방법을 소개했습니다. 이를 실천하면 안정된 마음가짐으로 경기에 임할 수 있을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